제가 히브리어 직역성경 그리고 헬라어 직역성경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특별히 오늘 조금 알아듣기 쉽게 한 번 더 짧게 축약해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이 다윗이 이 시를 쓰는 그 마음의 뉘앙스, 느낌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귀에 귀 기울이시고 제 간구를 피하지 마십시오. 저에게 귀 기울여 주셔서 응답해 주십시오. 원수와 악인의 억압 때문에 제가 편치 못하여 한탄하며 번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저에게 맹렬히 적의를 품습니다. 제 마음이 고통스럽고 죽음의 공포가 저를 덮칩니다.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가 나를 덮어 이렇게 말하게 합니다. 아, 내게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내가 멀리 광야까지 날아가서 쉴 텐데, 폭풍바람을 피하여서 나의 은신처로 급히 갈 수 있을 텐데. 나를 모욕하는 자가 차라리 원수였다면 제가 참았을 것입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가 차라리 나를 미워하는 자였다면 내가 그들로부터 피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를 대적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와 함께 비밀을 나누며 함께 예배하며 함께 걸었던 바로 너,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였던 너라니. 나는 하나님을 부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을 괴롭게 하시나 그들은 변화가 없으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땅속으로 꺼지게 하실 것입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속이는 사람들은 제 명에 죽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 당신을 의지합니다. 조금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요즘 말로 이렇게 번역을 해 보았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황당한 일들이 보이죠. 함께 예배하며 손붙잡고 이야기하며 다녔던 그 친한 친구가 다윗을 배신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너무 마음이 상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 시편 말씀, 오늘 이 시편을 쓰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그렇다면 그가 쓴 시들은요, 아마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하는 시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며 다윗의 시를 읽어가면 하나님께서 왜 그토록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셨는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도 마찬가지겠죠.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의 주제로 나뉘어집니다. 1절부터 11절까지는 다윗 자신이 현재 자신을 해치려 하는 사람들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과 떨림, 그게 너무 고통스러운 상황을 자기에게 주고 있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 12절부터 19절까지는 자신을 어렵게 하는 존재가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친한 친구였고 동료였던 것을 한탄하면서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절, 마지막 20절부터 23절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결론을 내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확신하면서 시를 마무리합니다. 다윗의 시는요, 그저 한탄으로만 끝나는 법이 없습니다. 항상 그 자신을 향해 맹렬히 다가온 적들에 대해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표현으로 시를 마무리하죠. 특별히 그 자신의 상황을 토로할 때 이런 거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이를 꺾어달라는 표현. 그러니까 다윗이 적들의 이를 꺾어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그리고 혀를 잘라달라고 말하고, 뺨을 쳐주십시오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믿는 사람이 이게 사실은 저주잖아요. 하나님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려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이런 저주스러운 기도를 해도 되나 할 만큼 아주 적나라하고 솔직한 표현들로 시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한탄은요, 결국 끝에 가서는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 선포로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들이 이 신앙인이 보아도 신앙인이 아닌 사람이 보아도 그 누가 보아도 모든 면에 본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을 받으면서 우리는 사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말씀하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는 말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죠. 때로는 착한 모습이 아닌 화가 가득한 모습 혹은 남을 저주하는 모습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한 집에 같이 사는 사람에게는 이런 모습들이 더 자주 보이게 되어 있죠. 우리의 감정과 마음이 우리 마음대로 조절되지 않는 순간을 일생을 살아가다 보면 언제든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착한 행실을 행하는 것은 마땅하죠. 그런데 우리는 온전히 그 일을 감당해내지 못할 가능성을 충분히 가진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러한 문제는 이러한 모습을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들에게 저주를 막 퍼붓습니다. 그냥 저주를 퍼붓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그렇게 해달라고 사실 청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저주나 청탁은 시편 3편 7절에도 등장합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청탁하고 있습니다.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이빨이 부러지도록 두들겨 패셨다는 말입니다. 좀 잔인하죠? 우리가 성경의 거룩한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이렇게 가져오면은 충격적인 부분이 이렇게 발견되기도 합니다. 뺨을 치시고 이를 꺾, 이게 여러분 뺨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아이고 톡 이렇게 치십니까? 싸울 때 하나님이 뺨을 칠 때 어떻게 치셨을까요? 있는 힘껏 치시겠죠. 이가 꺾일 정도로 맞으려면 어떻게 맞아야 되나요? 정말 두들겨 맞아야 됩니다. 예, 우리들이 뺨 친다고 그냥 이렇게 아무 감정 없이 읽는 것이 아니고, 아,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아주 흠씬 두들겨 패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처럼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위선 떨지 않았습니다. 이게 오늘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착한 척하지 않았어요. 아, 하나님 앞에서 이런 부탁해도 되나? 라고 눈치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원수들이 자신을 괴롭히지만, 아, 하나님 저는 괜찮습니다 라고 겉과 속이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느끼는 대로 하나님께 토로할 때 숨김없이 과감하게 그렇게 쏟아 놓았죠. 오늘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이 자신과 가장 친한 친구였고 동료였다면 엄청난 배신감에 지금 치를 떨면서 이 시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혼자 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감정 그대로를 모두 토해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너무 황당합니다. 믿었던 친구 녀석이었는데 제 뒤통수를 치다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 녀석들의 혀를 잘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한 것이 오늘 본문에 분명히 등장하죠. 여러분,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 혀를 잘라달래요. 아유, 네, 굉장히 심한 말씀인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은 위선 떨지 않았어요. 자기 있는 마음 그대로, 아우, 그냥 다리몽댕이를 부러뜨려 주십시오 주님. 아우, 저 정말 황당합니다. 어떻게 저를 배신합니까? 라고 있는 그대로를 표현한 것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옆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들으면 아마 아유, 이거 기도 저렇게 해도 되나? 지금 저 잘못된 기도 아니야? 이렇게 우리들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해서는 안 된다고 한마디를 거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버젓이 성경에 나와 있죠. 이렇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대하셨는지를 보면 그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잘못된 기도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뿐이시죠. 정작 하나님은 그 기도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성경 전체를 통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을 주실 뿐입니다. 다윗처럼 저주를 퍼붓는 기도는 착한 행실과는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저주를 퍼붓는 것은 착한 행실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과 상반된 기도하는 것 괜찮다는 의미인가요? 여기에서 모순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사람 앞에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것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입니다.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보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에 항상 초점이 맞추어져 있던 사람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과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신 이유인 것 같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너무 기뻐서 사람들 앞에서 격하게 춤을 추다가 그만 옷이 다 벗겨졌습니다. 여러분, 이 기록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그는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속 춤을 췄죠. 하나님 앞에서 그 기쁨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그것을 보면서 채통을 지키라면서 비난했습니다. 그의 아내 미갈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러나 다윗은 그런 말보다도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 기쁨을 올려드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격하고 저주스러운 말이 있을지 몰라도 그 누구의 기도보다 하나님 앞에 솔직했고 직설적인 기도였습니다. 이런 다윗의 기도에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다는 깊은 마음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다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마음으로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혀를 잘라달라는 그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은 마음으로 공감해 주시는 것입니다. 야, 다윗아, 너 진짜 억울하겠다. 내가 그 마음 알지. 내가 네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 시편의 기도를 통해 그 다윗의 마음에 공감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이루어 주셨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기도를 받으셨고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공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윗이 올린 그 기도의 문자적인 의미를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다라고 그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을 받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시간이죠. 내가 올리는 기도는 하나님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도 우리는 아, 이렇게 기도해도 되나? 라고 하나님의 눈치를 볼 때가 있기도 합니다. 마음 닿는 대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내용보다도 기도하는 사람의 영혼을 먼저 받으십니다. 기도의 내용에 신경 쓰느라 마음을 쏟지 못하는 사람이 아닌 다윗처럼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이 받으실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다 실수해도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말의 실수라고 하는 것 실수해도 됩니다. 하나님은 용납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이 어느새 우리 생명책에 기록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착해야지라는 위선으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있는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보이며 하나님밖에 우리가 보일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습니다라는 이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쏟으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먼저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